지금 요즘 유행하는 인공지능, 특히 이천오 년 정도부터 어, 유행하기 시, 그리고 최근에 노벨상까지 탄 심층 신경망 기반 인공지능은 그런 인공지능이 아니라는 것만 이해하면 돼요. 그런 인공지능이 전혀 아닙니다. 그럼 뭐냐? 뭐 의미론적 해석이 불가능하다 뭐 그런 얘기 하는데 이게 그냥 모, 모사한 건데 실제로 저런 그물을 갖다 갖다 놓고 거기서 막 컴퓨터 돌리는 게 아니라 가상으로 만든 인공신경망이라는데, 왜 인공신경망이라고 하냐면 두뇌를 똑같이 만든 건 아니고, 이거 조심하셔야 되는데, 우리 두뇌를 똑같이 모사한 게 아니라 inspired 됐다고 얘기해요, 컴퓨터 공학자들은. 그러니까 우리 두뇌의 작동 방식을 좀 연구한 다음에 그것만큼 복잡하게는 못 만드니까 그거하고 유사하게 적당히 만든 거, 그게 Artificial Neural Network라는 개념입니다. 인공신경망. 그래서 인공신경망이 뭐냐면 이런 각각의, 이게 이제 우리 뇌세포에 해당되는 건데 이걸 노드라고 하고, 이 노드들 사이에 우리 그, 그 신경세포들 사이에서도 뭐 축색돌기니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서로 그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그 연결에 문제가 생겨서 뭐 치매 걸리고 뭐 그런 그런 거 알려져 있는데, 예, 이런 걸 이런 걸 갖다 이제 파라미터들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파라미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뭔가 어떤 단위가 있고 계산 단위가 그 계산 단위 사이를 막 복잡하게 연결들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생긴 게 꼭 그물망 같아서 연결 인공신경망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Neural network라고 한다고요. 중요한 포인트는 뭐 디테일한 건 무셔도 되는데 중요한 포인트는 요 각각이 숫자예요. 그냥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우리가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어, 가격이라든가 아니면 뭐 어떤 특정 주식이라든가 어떤 회사라든가 이런 거 아니고요. 그냥 숫자입니다. 그래서 인공신경망을 어떻게 작동시키냐면 여러분 뭐 사전학습 시킨다 그런 얘기 들어봤잖아요. 모든 데이터를 숫자로 바꿔요. 그런 다음에 그 숫자를 여기 입력, 맨 처음에 랜덤하게 여기다 숫자를 부여해요. 노드들한테. 이 숫자를 여기다가 어, 집어넣고 이들 사이에 이 숫자가 얼마일 때 다음 숫자가 얼마가 되는 걸 updating rule이라고 하는데 그 규칙이 있어요. 그게 요번에 노벨 물리학상 받은 원리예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어떻게 됐을 때 어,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가서 이, 이 숫자들을 어떻게 바꾸느냐. 어, 그걸 Hopf, Hopf, Hopf rule이라고 하는데 그런 과정들을 계속 거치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우리가 원하는 어떤 결과값하고 맞춰봐서 어, 그 차이가 나겠죠. 당연히 처음에는 그걸 에러, 에러라고 하는데 그 차이가 나면 그 차이를 줄일 수 있는 어떤 방법을 개발했어요. 그게 이제 이번에 물리학상 받은 사람이 어, 발, 발견한 힌튼 교수가 발견한 back propagation이라고 하는데 그 back propagation이라는 그런 기법으로 뒤로 돌아가면서 어, 숫자들을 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뒤로 돌아가서 숫자를 조정하고 다시 한번 또 학습시키고 맞춰보고 격차가 좀 더 나면 또 돌아오고 이걸 갖다가 될 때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에너지 그렇게 많이 먹는 거예요. 요점은 숫자인데 그 숫자들이 원하는 정도로 우리가 원하는 어떤 그, 그 결과값, 그건 이제 수, 수학적으로 규정되는 것인데 거기에 근접하게 나올 때까지 계산을 하는 거예요. 아, 좀 더 정확히 얘기하면 적분을 합니다. 적분을 근사적으로 하거든요. 여러분 중고등학교 때 적분, 아, 고등학교 때 적분이 기억나세요? 적분이 이렇게 좀 그렇게 간단하지 않잖아요. 그걸 수치적으로 하는 적분이 있어요. 그걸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들은 끊임없이, 그래서 제가 그 이건 틀린 얘기가 아니라 그냥 대충 얘기하면 인공신경망은 거대한 적분 기계입니다. 그냥 숫자들을 가지고 계속 계산하는 거예요. 근데 신기한 건, 이 부분이 신기한 거예요. 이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인데, 근데 그 결과물들도 숫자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러니까 한참 돌려서 에러를 최대한 줄여놨어요. 그 결과물들을 아까 코딩을 했잖아요. 어떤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어떤 데이터를 숫자로 바꿨잖아요. 역코딩할 수 있겠죠. 그, 그 숫자들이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게 뭐가 되는지를 다시 코딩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놓으면 기가 막힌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기가 막힌 결과가 뭐냐면 사람들의 판단이나 지적인 작업의 결과들을 상당한 정도로 흉내내는, 그래서 이미테이션 게임을 한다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이미테이션 게임이라는 영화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컴퓨터공학에서 굉장히 어, 결정적인 기여를 해서 컴퓨터공학에서 제일 유명한 상의 이름이 된 알란 튜링이라는 컴퓨터공학자가 제안한 개념인데, 이 안에서 돌아가는 일들은 너무너무 다른데 우리가 세-, 생각하는, 적어도 의식적으로 생각하는 것과는 너무너무 다른데 최종 결과물은 우리가 보기에 똑똑해 보이는 거예요. 제가 그걸 어떻게 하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요번, 요번에 노벨 물리학 받은 그 힌튼 교수도 몰라요. 그거는 아직 이론적으로 완전히 알고 있지 않아요. 대충은 좀 알고 있어. 전혀 모르는 건 아니고요. 학습을 아마 이런 방식으로 하는 것 같다. 근데 정확히 그 대응, 얘네들이 어떻게 그렇게 그 스케일러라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원래는 성능이 잘 안 나왔거든요. 이게 사실 이 모델 자체는 나온 지 되게 오래됐어요. 제가 사실은 석사할 때에도 이 모델과 관련된 어, 수학 모델을 가지고 써가지고 계산했었는데, 이게 이천 년대 초반부터 그 이런 인공지능 신경망 모델의 성능이 급상승하게 되는데, 그 이유가 엄청나게 키웠기 때문에 컴퓨팅 파워를. 그러니까 노드를 갖다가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서 예를 들어서 초거대 모델이라고 하는 것들은 수천억 개의 파라미터 값들을 갖거든요. 상상해 보세요. 수천억이라는 숫자가 감이 좀 오세요? 우리 지금 인구도 전 세계 인구 다 합해도 백억이 채 안 되는데 이 인공지능 하나가 가지고 있는 파라미터가 수천억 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스케일을 계속 키우면, 그 크기를 키우면 성능이 높아져요. 근데 왜 정확히 그게 높아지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는 건 아니고요. 대충의 이론적인 내용들은 알고 있지만, 그래서 이 결과가 왜 나왔는지를 정확히 설명할 수 있는 방법. 그게 이제 그 투명성이 떨어진다고 얘기하죠. 근데 흔히 뭐 블랙박스라 얘기하는데 그건 아주 정확한 표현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아까 얘기했지만 지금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우리가 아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 아까처럼 그 good old fashioned 에이아이의 symbolic 에이아이의 경우는 어떤 결과가 나오면 그 결과가 왜 나왔는지 우리가 정확히 이해할 수 있어요. 우리보다 빨리 계산할 뿐이지 시간적으로 역추적하면, 아, 요 단계에서 얘는 n보다 n이 일보다 크니까 여기로 갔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x가 이렇게 되니까 여기로 가고, 이렇게 가지고 그 각각의 단계들을 다 우리가 따라가면서 아, 그래서 이 결과가 나왔구나. 이건 안 돼요. 이건 여기서 안 돼요. 왜냐면 그냥 숫자들이 계속 바뀐 거예요. 물론 그 숫자들이 계속 바뀌어 나간 건 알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숫자들이 계속 바뀌어 나간 걸 보고서 뭐, 뭘 알 수 있어요? 이, 아, 이 사람이 암이 있구나 없구나를 알 수 있나요? 그 숫자에서는 아무것도 안 보이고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는 여기서 이제 대부분의 철학자들하고 좀 생각이 다른데, 대부분의 철학자들은 그러니까 쟤는 진정한 의미에서 지적이지 않다고 말하는 분들이 꽤 있어요. 저는 그 말에는 동의할 수가 없어요. 저는 제가 하고 싶은 말씀은, 왜냐하면 우리가 지적이라는 거를 기능론적으로 좀 정의할 필요가, 아까 제가 과일 개념 얘기했죠. 실제로 얘가 내놓는 결과는 상당히 지적이에요. 상당히 지적이니까 지적이긴 한데 우리랑 굉장히 다른 방식으로, 그 굉장히 다르다는 게 어떤 건지 제가 좀 이따 말씀드려요. 굉장히 다른 방식으로 지적이다.